오늘 본문은 로마서 7장 1절부터 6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그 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남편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느니라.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녀라. 그러나 만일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롭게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녀가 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아멘.
복음을 곡해한 로마교회 어떤 사람들이 묻습니다. 은혜 아래에서 마음껏 죄를 지어도 되지 않느냐고 말이죠. 바울은 이런 주장에 대해서 강하게 선을 긋습니다. 6장에서는 먼저 우리는 죄의 종이거나 의의 종이거나 둘 중 하나에 속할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을 말합니다. 죄는 아주 강력해서 죄 아래 있는 사람들을 노예로 만들어 버립니다. 율법과 죄는 우리를 구속하는 힘이 있습니다. 하지만 은혜 아래 있는 우리는 결코 죄의 종이 될 수가 없죠. 오늘 말씀 7장에서는 이런 관계에 대해서 결혼이라는 그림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죄의 얽매임에서 건짐을 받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오늘 말씀 1절부터 3절을 통해 율법과 죄를 짓던 우리의 옛 본성을 남편과 아내 사이의 혼인관계에 빗대어 설명합니다. 2절 말씀입니다. 남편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느니라.
결혼은 이처럼 구속력이 있습니다. 쉽게 말해 결혼한 배우자 사이에는 법과 규칙과 생활에 있어서 자유가 없다는 말입니다. 특히 2000년 전 고대 근동시대에는 남편이 아내에게 행사하는 구속력은 현대의 기준을 훨씬 초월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남녀 간에는 평등 개념이 없어서 여자를 훨씬 열등하게 취급했고 아내는 생존을 위해서 남편에게 의탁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내가 남편에게 매여 있는 생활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 그 이상입니다. 고대 그리스 희극 작가 아리스토파네스의 글을 들여다보면 남편은 아내가 자는 그 방을 개가 지키도록 했다고 나옵니다. 혹시나 아마도 아내가 마음대로 움직이거나 도망치지 못하게 하려고 한 것처럼 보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 인류는 남편인 율법에게 매여 육의 정욕을 따라 살아갔습니다. 선을 행하려고 해도 행할 수도 없는 것이 남편인 율법이 우리를 가만두지를 않았기 때문입니다. 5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전에 우리가 육신을 따라 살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일어나는 죄의 정욕이 우리 몸의 지체 안에서 작용해서 죽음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습니다. 우리는 육신을 따라 살았기 때문에 죽음에 이를 처지였다고 말합니다. 살려고 아무리 발버둥을 쳐봐도 죄를 향해 가리키는 그 율법의 올가미에 걸려서 빠져나올 수 없었습니다. 우리는 죄인일 뿐만 아니라 영원한 죽음에 처할 비참한 처지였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이 율법의 올가미에서 건져주시고 우리를 대신해 죽임 당하신 분이 계십니다. 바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음을 믿을 때 그 죽음은 곧 우리의 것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어 우리도 죄에 대해서는 죽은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죽음으로 인해 우리가 얽매였던 모든 율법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죽음이 곧 그 남편에게서 해방시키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우리 주님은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다시 그 무덤에서 일어나 살아나셨습니다. 율법에서 해방된 우리는 이제 누구에게 속하게 되었을까요? 4절 전반부입니다. 나의 형제자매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해서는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다른 분, 곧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신 그분에게 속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죽음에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께 속하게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우리는 죄인이었고 죄의 종으로 육신에 속했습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께 속했고 의의 종으로 성령님께 속했습니다. 그래서 4절 후반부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함입니다. 오늘 말씀의 교훈은 아주 분명합니다. 우리는 이전에 살던 죄의 모습을 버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열매 맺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율법의 영향력에서 해방되어 예수 그리스도께 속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루신 일입니다. 우리의 신분과 소속이 완전히 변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전에 죄에 갇혀있던 죄악된 행동을 더 이상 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렇게 살 수 있는 힘마저도 성령님께서 주신다고 오늘 말씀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6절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우리를 올감했던 것에 대하여 죽어서 율법에서 풀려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문자에 얽매인 낡은 정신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성령이 주시는 새 정신으로 하나님을 섬깁니다. 성령이 주시는 새 정신은 ESV 영어 성경에서는 성령의 새로운 방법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하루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성령의 도우심 가운데 이전에 짓던 죄들을 모두 벗어버리고 하나님을 위해 열매 맺는 청년 가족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율법의 지배 아래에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본성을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죄에 얽매인 그런 삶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하나님을 기쁘게 섬기며 열매 맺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죄의 올무에서 건져주셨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모든 은혜를 주셨습니다. 이 삼위 하나님의 충만한 사랑과 은혜가 오늘 하루 청년가족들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바랍니다.